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1 플러스 루트 3 하고서 AB가 유리수라고 하고 A 플러스 루트 B 얘네가 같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A는 1이었고 B는 3이었어요. 그럼 그것처럼 지금 복소수가 같을 조건을 생각해 달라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 1 플러스 2i가 있는데 얘랑 똑같이 만들어 달래, a 플러스 bi를. 그럼 ab가 실수라고 문제가 나와 있으면 당연히 이 a가 뭐가 1이 돼야 될 거고 b는 당연히 2가 돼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라고 하고요. 복소수 상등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러면 a는 b, b는 0이면 a 플러스 bi는 당연히 a0, b0이니까 0이 될 거고요. A 플러스 bi 얘가 또 0이면은 당연히 허수 부분 사라져야 되니까 b는 0일 거고 그럼 실수 부분도 0이 돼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 둘이 같고 싶대. 당연히 a는 몇? 2, b는 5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럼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 실수 부분이 우변에 없죠? 그럼 마이너스 a가 0이니까 a는 당연히 0이 돼야 될 거고요. bi는 i니까 b는 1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a, b를 구할 수가 있고, 자, 19번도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실수 부분은 당연히 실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니까 a 플러스 1은 4, b 마이너스 2란 허수 부분은 2랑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a는 3, b는 4. 자, 그러면 24번도 한번 가볼까요? 자, 그럼 실수 부분 a 플러스 3b가 누구랑 같아야 되겠어? 7. 그 다음에 5a 마이너스 b란 허수 부분은 3이랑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럼 둘을 연립하기 위해서 얘를 5배 해볼까요? 5a 플러스 15b는 35. 그럼 뺍니다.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16b는 마이너스 32. 따라서 b는 2. 그럼 a는 대입하면 1이 나옵니다. 그래서 ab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